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제자들입니다. 부활하신 그 주님을 믿고 따르는 제자들입니다. 이제 우리의 가운데 그 주님을 온전히 따르기를 소원합니다. 사실 제가 설교할 내용은 앞에서 우리 성가대 찬양을 통해서 다 벌써 했어요. 오늘 부활하신 그 주님이 우리의 참 소망이 되신다고, 그래서 우리는 그 빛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가야 된다고 우리는 찬양을 통해서 함께 들었습니다. 이제 그 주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 그 주님의 부르심이 어떠한지 우리가 다시 한번 잠깐 생각하고 오늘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특별히 길게 할 내용이 없어요. 오늘은 예수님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온전히 믿고 돌아가는 오늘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하는데요. 지난 한 주간 동안 우리 고난주간 동안 이제 특별 새벽 기도 기간이었습니다. 특별 새벽 기도의 기간 동안에 우리가 말씀을 나눴는데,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진정한 사랑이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나눴는데요. 진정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사랑을 받을 만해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하는 이야기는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희를 사랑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희를 끊임없이 사랑한다라고 하시는 말씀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셨습니다. 그래서 6일 동안 도망가는 제자들을 함께 하자고 초청하시며 사랑하셨던 그 주님의 모습을 보았고요. 또 우리는 예수님을 팔아넘긴 유다까지도 사랑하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또한 보았습니다. 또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하며 맹세한 베드로까지 예수님께서는 그를 끌어안으셨던, 다시 찾아가셔서 그를 회복시키셨던 그러한 사랑을 보았고요. 또 예수님을 죽이라고 소리치는 무리들까지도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끌어안으시며 저들의 죄를 사해 달라고 십자가에서 간절히 외치셨습니다. 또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린 강도를 오늘 내가 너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자신을 향한 사랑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로마서 5장 8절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렇습니다. 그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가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자유케 되었습니다. 또 성경대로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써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부활의 소망이 되셨습니다. 그 부활의 소망, 그 부활의 기쁨 뒤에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그 주님의 십자가를 잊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십자가의 고난과 고통을 기억하며 날마다 부활하신 그 주님을 믿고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소원하는데요. 근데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 부활의 증인들이 증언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못했던 사람들이 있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누구냐 하면 그냥 안 믿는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누가 안 믿었다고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냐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것을 믿지 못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과 3년 동안 함께했던 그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그 증인들의 그 증언을 믿지 못합니다. 두 번이나 예수님께서 보내십니다. 첫 번째는 여인들을 보내시고 두 번째는 두 제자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 예수님께서 세 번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말씀대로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증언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깨닫지 못합니다. 아니, 믿지 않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찾아오셔서 믿음 없음과 마음이 완악함을 꾸짖으시며 이제 그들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그 사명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고 다시 사셔서 우리의 참 소망이 되신다고 하는 이 소식을 널리 전파하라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그들만 보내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마지막을 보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마지막 순간까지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끊임없이 사랑해 주셨습니다. 믿지 않는 그들, 저 같으면 믿지 않는 증인들을 두 번이나 보냈는데도 믿지 않는 그들을 보며 어떻게 나를 믿지 않을 수가 있니? 내가 부활할 거라고 너에게 세 번이나 이야기했는데 어떻게 그것을 믿지 않을 수가 있니라고 원망하며 그들을 야단치고 그들을 향해서 화를 냈을 것 같은데, 아니, 어쩌면 너희는 나를 두고 십자가에 달린 나를 두고 다 도망갔지 않니? 나를 부인하고 나를 저주하며 다 도망갔지 않니라고 예수님께서 야단치실 것 같은데, 예수님께서는 오셔서 오히려 그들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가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그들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나는 정말 부활을 믿고 있는가? 부활하신 주님을 나의 참 소망으로 모시고 살아가고 있는가? 다시 한번 제 자신을 뒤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세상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소망은 이제 하나님 나라에 있습니다. 천국에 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께 있습니다. 그런데 제 삶을 보니까 여전히 어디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냐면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저의 모습을 또 보게 되는 거예요. 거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세상의 흐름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세상에 저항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근데 어느덧 제 자신을 보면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세상의 흐름에 따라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생활하는 저의 모습을 보게 돼요. 그런데 이 말씀이 저를 다시 한번 세워줍니다. 이렇게 못난 제 자신, 제자들과 믿지 않았던 제자들과 별반 다를 거 없는 이 사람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끝까지 사랑하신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제자들에게 사명을 허락해 주셨던 것처럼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 여전히 믿음이 흔들리고 있고 세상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보시며 이 세상에 여전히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우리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에게 사명을 허락해 주십니다.
가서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리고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능력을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진짜 부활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우리 마음속에 새긴다면 이제 우리가 우리의 삶을 바꾸기를 소원합니다. 세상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며 세상의 흐름에 따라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그래서 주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다시 주님 뵙게 되는 날, 주님 다시 오시는 그 날, 우리가 주님과 함께 마음껏 주님을 높여드리며 또 주님으로부터 잘했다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